Yo, what's up?
Yes.
안녕하세요.
Welcome.
자, 인사부터 먼저 할까요?
오케이.
우리 하나, 둘, 셋.
NCT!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Yes.
J Black on Black.
한 명씩.
아, 저 안녕하세요, 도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죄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콩콩콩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와, 유타입니다.
안녕하세요, 런쥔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유입니다.
오늘 카리스마 잔입니다.
반가워요, 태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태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What's up, 루카스. 안녕하세요, 텐입니다.
야.
저희가 또 이렇게 모였죠. 모였죠, 저희가 또.
맞아요.
18명의 검은 사제들.
오늘 컨셉은 약간 다정한 줄 알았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어허.
내가 방금 만들었어요.
저희가 오늘 블온블 사녹을 일단 마치고 왔는데 굉장히 어마어마했다.
네.
했죠.
저 진짜 나 해찬이랑 나 더블 엑셀 돌았어.
김연아 선수.
아, 장난 아니야.
그리고 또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쿤이 대망의 첫 방을 했습니다.
해주시는 팬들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저희가 거의 이건 최초 아닌가요? 저희가 버스를 타고 또 출근을 하지 않았어요. 네, 저희 그 버스로 통한 이벤트도 계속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Yes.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대요, 버스가.
찾기 진짜 힘들대 그거.
진짜 편해요.
진짜 멋있어요.
계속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발견하시면 사진 찍어서.
우리 데리러 안 오네.
아, 우리 데리러 오나?
오늘 퇴근
갈 때도 이거 타고, 갈 때도 이거 타고.
갈 때도 이거 타고.
와, 멋있다.
네, 아니라고. 갈 때는 잘
네. 그러면 오늘 저희 Black on Black 맞죠? Black on Black.
네.
Black on Black. 아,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Black on Black 첫방 이제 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신 분들께도 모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본방 사수해주세요.
그리고 뭔가 우리 18명이서 다 같이 그러니까 막 엄청 스테이 뭐라 모르지? 스튜디오 빌려가지고 한 적 빼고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
다 같이.
그래서 긴장돼.
뭔가 이제 끝났어요.
아직도 긴장돼? 아직 생방이 남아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블온블이 그 내일 음중도 할 거고 그 다음날 인가도 할 거고 할 거잖아요.
맞아요.
내일 음중에 블온블은 어떻게 임하실 겁니까, 문태일 씨?
블온블 음중은 또 이제 마크가 MC로 있는 만큼 또 저희가 더 파이팅 있게 보여드려야죠, 여러분.
예.
기대가 작아집니다.
예. 그럼 인가는 어떻게 임하실 겁니까? 음중 MC.
네?
씨. 인가 블온블은 어떤 마음으로?
네, 인가. 일단 네,
파이팅 해야죠.
일단
네, 일단 네, 오늘 생방부터 열심히 하는 블온블 열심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Black on Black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오케이, 그럼 지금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Thank you guys.
짜봐요. Black on black.
바이바이.
Black.
Black.